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정말 쉽고 특별한 도구 없이도 만들 수 있는 미니어쳐 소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이 행거인데요. 심플하면서도 따뜻한 나무 느낌이 귀여운 행거 같이 만들러 가보실까요? 먼저 하얀색 클레이로 바닥 부분을 만들어 줄게요. 나중에 기둥을 꽂았을 때 쓰러지지 않으려면 어느 정도 도톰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굵은 꼬치를 꽂아줄 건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찝는 도구 같은 걸로 이렇게 살살살 돌아가면서 눌러주면은 예쁜 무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뭐지? 내가 잘라버렸네. 아니, 나 무늬, 그렇지. 이제 무늬 만든다. 이렇게 무늬를 저는 3개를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옷걸이나 옷을 걸 수 있도록 걸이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거는 메인 기둥보다 조금 더 얇은 걸 사용할 거예요. 이쑤시개는 너무 많이 얇아서 중간 단계의 꼬지를 사용해 줄게요. 제가 사포질하면서 아른 건데 나중에 이거 사선으로 붙여야 돼서 이렇게 열심히 사포질 해놓고 결국 다시 그냥 가위로 잘랐어요. 전 뭘 한 거죠? 행거가 완성됐으니까 이제 인형 옷을 한번 걸어볼 건데요. 그냥은 잘 안 걸리니까 철사로 옷걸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